나름대로 인트로도 찍고 유튜버들 흉내로 내봤는데 이거 엄청 어려운데요. 그래서 망한 인트로를 뒤로 하고 바로 의정부 전통시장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먹거리를 공유하고자 지금 전통시장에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전통시장 하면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시나요? 보통은 떡볶이를 많이 생각하실 텐데 떡볶이뿐 아니라 더 맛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날이 주말이어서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버스도 그렇고 여기 전통시장도 그렇고. 저는 시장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먹거리 부스로 달려갔어요. 이제부터 떡볶이 말고도 뭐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먹거리 부스에 도착했습니다. 관광도시 의정부에서 스탬프 투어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앱 설치하셔서 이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장에 왔는데 떡볶이를 안 먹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바로 떡볶이집을 먼저 왔습니다. 제가 갔던 곳은 스마일이라는 곳인데 사장님께서 엄청 친절하시더라고요.
너무 많이.
왼쪽에 계신 분들께 서비스를 주시고 계셨어요.
사장님, 저 떡볶이 1인분이랑 고추튀김, 야채튀김, 김말이튀김 이렇게 주시겠어요?
고추, 야채, 김말이.
네.
주문과 동시에 사장님께서 바로 떡볶이를 담아주셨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튀김들도 바로 다시 튀겨주셨습니다. 여기에 쥐포튀김까지 추가해서 6,200원이 나왔는데 사장님께서 200원을 깎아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결제는 전통시장에서 사용 가능한 온누리 상품권으로 했습니다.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파키스탄 알리네 케밥집이었습니다. 제가 케밥을 좋아해가지고 저번에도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어가지고 또 먹으러 왔습니다. 케밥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이거 두 개는 뭐예요?
밑에요?
네네.
요거는 야채만두 밑에 보시면 여기 간판에 있고요.
아, 양고기?
요거는 양고기. 네. 양고기 5,000원, 닭고기 4,000원이요.
벌써 양손이 가득 찼지만 이대로 바로 집에 가면 안 됩니다. 다음으로 방문한 가게는 오미야끼라는 곳인데 세 가지 종류의 달걀빵을 팔고 있는 곳입니다.
사장님, 뭐가 제일 잘 팔리나요? 어떤 거?
새우하고 베이컨이 제일 많이 나가는 편이에요.
인터넷에 검색해보니까 생방송 투데이 방송에도 나오고 의정부에서 꽤 유명한 맛집입니다. 이 가게뿐 아니라 제가 방문했던 모든 곳의 사장님들께서 촬영을 허가해 주셔서 편하게 영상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촬영 협조해 주신 의정부 제일시장 안에 계신 상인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본격적으로. 이거는 알리네 케밥에서 샀던 라시인데 라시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음,
가져오니까 좀 녹았어요. 녹았다 해야 되나? 식은 것 같아요. 떡볶이도. 떡볶이는 의정부 시장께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건 무슨 맛이에요? 맛있어요?
맛있어. 음,
이게 새우인가 보다.
맛도 단무지 살다가 이렇게 맛없는 단무지 처음 먹어봐.
고추.
이거 한번 찍어주세요.
망고 스무디? 망고 슬러시. <laughs> 엄마가 더 열심히 해주시는데? 이게 안에 초록색 소스가 들어갔는데 여쭤보니까 청양고추 소스래.
음, 음.
뭔데요?
아니, 될것 같은데?
튀김.
지금 여기다 쪄먹잖아. 맛있네.
이거 그거 향나, 마살라 향나, 마살라.
이거?
박정환 덕분에 여러 가지 먹어보네.
이거 맛있네. 음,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반으로 찢어볼까요?
그냥 먹는 거 아니야?
그렇긴 하는데
그냥 입으로 베서 먹는 거 아니야?
입으로 벨까 그러면?
응, 응.
그냥 이렇게 꼭 넣어서 깨물어봐. 그렇지.
음. 음. 음.
이 소스 살짝 묻혀서 먹어도 괜찮지.
엄마.
음. 지퍼튀김.
다 대비해, 다 대비해.
카메라 엄청 의식하는데?
의식 안 하기로 했잖아, 우리.
참, 아.
안 한 거야.
이거는 진짜 맛있어?
맛있다. 음.
이건 베이컨. 베이컨 들어가서.
베이컨?
문어 다코야끼.
타코야키가 아니고 이름 까먹었어.
뭐야? 이거 이런 거 다코야끼라고 하는 거 아니야?
동글동글한 거야, 타코야키. 이건 뭐라 했더라?
이거 뭐야, 이거?
까먹었어.
이거 맛있네, 정하나.
괜찮지?
음,
약간 시장 하면은 떡볶이가 가장 많이 생각나는데 떡볶이 말고도 맛있는 게 많아.
맛있다. 음, 음, 음.
제목을 모른다고?
음.
이런 류의 밥을 뭐라고 하는지?
음.
밥은 아니고, 그지?
음식이 뭔지.
이거 하니까 다코야끼 같은 거죠.
라이스는 없잖아.
새우가 일본어로 뭔지 알아요?
슈림프.
에비.
에비 맞아. 알았는데, 에비동.
그렇게 부모님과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식사를 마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렇게 의정부 제일시장에는 떡볶이 말고도 맛있는 음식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도 꼭 의정부 제일시장에 가셔서 맛있는 음식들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